Defense Secretary Pete Hegseth has ordered hundreds of top military leaders to gather at a Marine Corps base in Virginia next week. It's not clear why the meeting has been called. More than a dozen people familiar with the matter telling the Washington Post the directive was sent to nearly every top U.S. military commander around the world.
Why is this so important that you're pulling 800, as suggested by the Washington Post, or more into the Washington, D.C. area? It's undescribable.
Yeah, and it's not just foreign militaries that are confused. Our own military is confused. Talking to some of these generals who have no idea why this is happening and are not sure why there's such secrecy. But we should note this. The military has different levels of classification.
최근 미국 국방부를 둘러싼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미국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전세계 800명의 장군 전원을 소집했습니다. 여기에는 주한미군, 한미연합사령관 등 중요한 지역까지 포함되어 있어 전력 공백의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군 관계자들은 어떤 국방장관도 군 장성들을 일시 한자리에 소집한 사례를 본 적이 없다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같이 매우 이례적인 소집에 미국 내에서는 물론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봤는데 트럼프 대통령도 전격 참석할 것을 발표하면서 주목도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한미군과 관련해 중요한 것이 포착되었습니다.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군구조 개편과 장성 감축을 강하게 밀어붙이는 가운데 주한미군 사령관 제이비어 브런슨 장군과 태평양 육군 사령관 로널드 클라크 장군의 계급이 내부 문서에 삼성 중장으로 잘못 기재된 것입니다. 펜타곤은 단순한 시스템 오류라고 해명했지만 시기와 대상이 민감한 만큼 단순한 실수로 치부하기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태평양 지역 육군을 지휘하는 클라크와 한국 내 미 지상군을 지휘하는 브런슨 모두 지휘권 축소 가능성이 우려되는 직책을 맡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주일미군 사령부가 합동군 사령부로 격상되면서 역할이 확대되는 반면 주한미군 위상은 축소될 수 있다는 전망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에 오래전부터 제기되어 왔던 주일미군이 4성, 주한미군이 3성으로 바뀔 수 있다는 추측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는 곧 한반도 내 미군의 전략적 중요성이 상대적으로 줄어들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병력 숫자가 아니라 역량 중심의 주한미군으로 재편하려는 움직임으로 풀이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오히려 우리에게 유리한 상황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사령관을 삼성으로 내리는 이유를 한국에게 전시작전 통제권을 주고 주한미군 병력은 북한 억제 역할에 한정시키고 대만 유사시 동원시키는 전략적 유연성을 포기한 게 아니냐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미 미일은 지난해 주일미군 사령부를 합동군 사령부로 격상시키기로 합의했고 스티븐 조스트 주일미군 사령관은 최근 언론기고에서 지휘 권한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대만 유사시 주일미군이 중심이 되어 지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의 입장에서는 주한미군이 동원되면 북한이 도발할 수 있는 염려도 있지만 한반도가 중국의 타겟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일본에 주둔한 미군 기지가 미국의 대만 지원 출격 거점이 된다면 중국 입장에서는 이 기지들을 우선 타격 목표로 삼을 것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일본 영토가 사실상 전쟁터로 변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주한미군의 역할을 축소하려는 것을 두고 한미동맹의 방향성 변화 신호로 읽고 있습니다. 한국에 대한 미국의 군사적 헌신이 약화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에도 불구하고 최근 주한미군 기지에는 오히려 최첨단 자산이 잇따라 배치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미국판 아이언돔이라 불리는 차세대 방공체계 IFPC가 배치됐고 MQ-9A 리퍼 무인기, 최신 정찰기 아테나 R, 스텔스 전투기 F-35 등이 한반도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 미 전문가는 한국에 있는 F-16 전투기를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신형 F-35로 신속히 전환하고 주한미군이 원거리에서 적을 제압 가능하도록 장거리 극초음속 무기를 신속하게 한반도에 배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북한의 위협에 미국이 핵우산을 제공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때 주한미군을 동원한다는 국내 우려를 사라지게 한다고 했는데, 이번에 미 국방부에서 800명의 장성을 모이라고 한 것은 매우 위중하고 소름돋는 이유가 있다고 했습니다. 영국의 권위 있는 싱크탱크 왕립합동 군사연구소가 26일 공개한 분석이 국제안보 지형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중국이 대만을 점령할 준비를 돕는 방법이라는 제목의 보고서에는 해커 집단 블랙문이 입수했다는 약 800쪽 분량의 계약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문서에 따르면 러시아와 중국은 2023년부터 중국 인민해방국에 공수병력이 투입될 장비와 훈련을 제공하기로 합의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핵심 공급 품목은 BMD-4D 경량 수륙양용 강습 장갑차 수십 대, 경량 대전차 자주포, 공수장갑차와 지휘관측 차량 등으로 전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협력이 단순한 군수거래를 넘어 중국의 공수작전 수행 능력 자체를 대폭 끌어올리려는 전략적 의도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공중 강습으로 한국 비행장 인근의 개활지에 장비를 투하하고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다면 이는 대만 주변 어느 지점에서든 초기 침투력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 트럼프가 전세계 800명의 장군들을 한데 모은 것은 중국이 러시아의 도움으로 대만 침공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중국의 대만 침공 위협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금 트럼프에게 9배 이상의 방위분담금 인상을 요구받고 있는데 우리는 3.5% 이상을 절대 못 주겠다고 버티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의 입장에서는 주한미군 병력수를 감축하고 현대화 작업을 하면서 주일미군을 더욱 키워 대만 유사시 대비하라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최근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의미심장한 말을 했는데, 자주국방의 길을 가더라도 핵 억지력은 동맹국의 핵우산을 기대하는 게 우리 입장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조현 외교부 장관은 미 에너지 장관에 한국은 핵연료 농축 재처리가 필요하다고 전달했습니다. 이것은 주한미군 현대화와 더불어 북한의 핵에 대응하겠다는 한국 정부의 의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큰 타격을 입는 곳은 대만일 텐데 대만에서는 중국과 러시아의 계획에 공포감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최근 대만의 세계 1위 반도체 기업 TSMC가 미국에서 운영하는 공장에서 엄청난 손실을 기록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타이완 TSMC 미국 애리조나 법인은 지난 4년간 1조 7천억 원의 누적 손실을 기록했는데 지난해 말 1공장을 가동했는데 오히려 사상 최대 영업 손실을 했습니다. 이것은 대만보다 인건비가 훨씬 높고 설비 비용도 2배 이상 비싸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에 관세를 내고 대만으로 돌아가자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TSMC가 삼성전자보다 앞서 나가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자국에서 저렴한 노동력과 전폭적인 지원책 덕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공장을 지으니 이러한 장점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미국이 TSMC의 공장을 미국 내로 유치했지만 여전히 대만 자이언에는 세계 최대이자 최첨단 패키징 공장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중국이 침공해 점령 봉쇄 상황이 벌어지면 TSMC 공장은 정상 가동을 유지하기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렇다면 이를 통해 한국의 반도체 기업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의 수혜가 쏠리면서 한국의 반도체 기업에게 전 세계가 더욱 의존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늘 위기 속에서 기회를 잡았는데 주일미군이 대만 유사시 동원될 수 있게 커지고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계획이 실시되면 대만과 일본이 모두 타격을 받게 되지만 한국은 세계 경제와 안보를 지탱하는 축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과거 6.25 전쟁 때 일본이 미국에 무기를 팔아서 큰 이익을 남겼는데 대만 유사시 현재 무기 생산 인프라가 가장 잘 갖춰진 한국이 그 역할을 할 것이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지금 일본에서는 자신들은 7월에 일찌감치 합의를 하고 한국과 달리 자동차 관세 15%를 내게 되었다고 자랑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돌연 트럭은 제외하면서 25%를 물린다고 하니 일본 자동차 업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미국 트럭 시장은 GM, 포드, 스텔란티스, 토요타 등 4개사가 시장 점유율 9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기준 GM과 포드가 각각 35.6%, 30.9%를 점유했는데 여기에 일본 토요타가 12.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최근 4년간 1%에 머물렀습니다. 일본은 트럭 25% 관세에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 놀란 것은 현대차는 현지에서 1위 기업 GM과 현지 생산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대차와 GM이 만든 트럭은 무관세고 일본산 트럭은 25%를 물게 됩니다.
사실 일본 자동차 기업들은 기존 2.5%에서 15%로 올라갔다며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일본이 미국에 수출하는 자동차들은 대부분 일본 내에서 생산하고 있기 때문인데 한국은 상대적으로 여유를 가지고 있는 게 대부분 미국에서 생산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쟁의 위협과 관세 전쟁이라 불리는 국제환경에서 한국은 힘들지만 포기하지 않고 위기 속에서도 저력을 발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게 3,500억 불을 내놓으라고 하는 가운데 결국 관세 폭탄을 터뜨릴 것이라는 불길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이 한국에 함부로 할 수 없는 이유가 등장했습니다. 당장 전쟁을 준비하는 미국에게 한국의 힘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며 한국에게 함부로 했다가는 엄청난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러시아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을 승인했다는 보도가 30일 나왔습니다. 러시아는 트럼프의 중재로 전쟁을 끝내는 것을 거부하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 드론이 나토국, 폴란드, 덴마크, 에스토니아 등에 날라오면서 강수를 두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조치는 러시아가 중국의 대만 침공을 돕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후 나온 것이라 주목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대만을 노리고 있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넘어 유럽까지 넘보는 가운데 지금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2027년에 중국이 러시아의 도움으로 대만을 침공한다는 주장이 확인된 가운데 당장 미국이 전쟁을 준비하는 상황에 직면한 것입니다. 최근 미국 정보부는 중국이 건조하고 있는 대형 해양 선박이 탱크를 운반하고 상륙작전에 참여하도록 개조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호주 ABC 뉴스가 이를 집중 보도했습니다.
Classified US military intelligence seen by the ABC claims China is rapidly expanding its commercial ferry industry to prepare for an invasion of Taiwan. The report, prepared for the Pentagon, says China's commercial ferries are being reinforced to transport tanks and are legitimate military targets that should be sunk in a conflict over Taiwan. It claims more than 70 large ferries are being built and modified to work with specialised mobile harbours. China considers Taiwan its territory and any military effort to retake the island a legitimate act of reunification. Now, David Andrews is a senior policy advisor at the ANU National Security College and joins me now from Canberra. David, thank you for your time. What's your reaction to what's in this report and also the fact that it has been shared? The US intelligence community believes that China's leader Xi Jinping has ordered the PLA to be capable of an invasion of Taiwan by 2027. Does what we're seeing match that time frame, and does it mean an invasion is imminent?
I think capable is the operative word there. So I think we need to be careful that we're not assuming that something is definitely going to happen in 2027. I don't think China would bind itself by a timeline of that nature, but being prepared is actually quite a long-term process, as we're finding out in Australia as well with our process of defence expenditure and increasing our force capabilities under, say, the National Defence Strategy. China's been doing this for a long time, and so that 2027 date is about reaching a certain threshold of capability rather than saying that once the clock ticks over into 2027, now it's time to invade Taiwan. So, of course, that's the last thing enemies want to see, but those preparations do point towards, I guess, a level of capability and intent on China's part.
호주 ABC 뉴스는 중국은 2026년 말까지 70척 이상의 대형 선박을 건조해서 여기에 탱크를 실어 대만을 침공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독일 공영방송 도이치벨레는 지금 러시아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는 계획을 돕고 있다며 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보도했습니다.
Let me just ask you this. Why does China need Russia's help to do this? I mean, what know-how does Russia have that China does not?
Yeah, first of all, it's the parachuting school. It's actually not so many countries in the world who know how to do it and who have all of the important equipment for that. And Russia is among very few of them. And China has been working on developing that capabilities for itself, but it will take probably 10, 15 years more. And in this regard, it's actually know-how and also very special equipment. So like Russians have actually much better firepower of their systems, which are designed to be airborne landed, comparing to the Chinese platforms. So, for instance, this Sprut actually system.
중국은 15년이나 걸릴 상륙작전을 펼칠 능력을 러시아에게서 가져오며 빠른 건조 능력으로 1년 내 70척의 대형 선박으로 대만 침공을 준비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중국은 400척의 함정을 보유하며 300척이 안 되는 미국을 압도하고 있고 중국은 조선업 역량이 퇴보한 미국의 압도적인 선박 건조 능력으로 빠르게 해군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70여 척의 대형 선박까지 가세해 대만을 침공하려는 계획에 유일하게 중국의 생산력을 따라잡을 수 있는 한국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은 건조 역량이 바닥으로 떨어져 배를 만들지 못하고 있는데 기존의 군함도 유지보수 역량이 안 되는 것이 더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최근 미 해군 7함대 소속의 4만 1000톤급 화물보급함 USNS 앨런 셰퍼드함이 정기 정비를 위해 울산에 입항했다고 30일 밝혔습니다. HD현대중공업의 첫 미 해군 MRO 수주 사업으로 이날부터 본격적인 정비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또 미의회는 중국의 압도적인 조선 생산력에 맞서 자국 조선업 부활을 위한 대규모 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이 만들어지면 한국을 통해 미국은 조선업 부활을 꾀하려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국방부는 방산업체에 미사일 생산량을 4배까지 늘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것은 중국과의 잠재적 충돌에 대비한 무기 비축량이 부족할 것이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핵심 부품도 부족하고 생산 라인도 제한이 있는 데다가 고급 기술자와 숙련 인력을 단기간에 확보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결국 이 또한 한국의 세계적인 생산 능력을 이용할 수밖에 없다며 이미 지난 2023년 미 행정부는 한국의 포탄 50만 발을 대여한 바 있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 어떤 나라보다 포탄과 미사일 생산 능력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당장 미국이 전쟁을 준비하려면 한국의 도움 없이는 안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2027년 침공설이 돌면서 대만은 패닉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대만 방산 전시회에서는 5대 신무기를 전격 공개했습니다. 여기서 단기간 내 신무기를 획득하고 최대한 빨리 양산하여 배치하며 적의 선제 공격을 막는 방어용 무기들이 집중적으로 소개됐습니다. 전시에 참여한 대만 방위산업 및 국방업계 종사자들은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감이 많다고 했습니다. 대만은 무엇보다 굉장한 열세에 있는 해상전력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대만은 과거 한국산 잠수함을 수입하려다가 돌연 자신들이 직접 만들겠다며 자체 설계한 디젤 전기 잠수함 하이쿤을 건조했습니다. 그런데 기술이 없는 대만이 어떻게 갑자기 잠수함을 건조하냐며 당시 한국의 기술이 유출되었다는 의혹이 있었습니다. 하이쿤은 2024년 말 인도를 앞두고 문제가 생겼고 올해 말에도 인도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의 장보고 3급 잠수함이 성공적으로 건조되며 세계 잠수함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 대만은 한국과 크게 비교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대만은 미국을 믿고 있는데 세계 초강대국이자 천조국 미국이 지금 한국 없이는 중국과의 전을 치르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데 대만은 미국을 믿고 있을 수도 없습니다. 미국은 안보를 놓고서 지금 중국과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이 미국에 틱톡을 넘겼는데 트럼프는 이에 대한 대가로 대만에 대한 4억 달러 무기 지원 승인을 거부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트럼프는 대만에게 반도체 생산량 50%를 미국으로 이전하라고 압박하며 미국이 대만을 보호하고 있으며 우리가 만약 계속 보호하기를 원한다면 미국이 합리적인 자급자족을 달성하도록 도와야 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 지금 대만은 중국에 넘어가느냐 미국에 넘어가느냐 기로에 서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스스로 나라를 지킬 수 있는 힘이었고 미국만을 믿었을 때 벌어지는 결과입니다. 최근에 미국은 3,500억 불을 내놓으라면서 주한미군을 뺄 수 있다고 한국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은 자주 국방을 외치며 우리 국민들은 뺄 테면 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국방력 5위 한국은 스스로 지킬 수 있는 힘을 키우며 우리 국민들은 위기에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젠 미국도 중국에 맞서려면 한국의 도움이 필요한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